세계 평화와 죄인들의 회개와 전쟁 종식과 우리 교황님을 위해서 하느님의 마음을 상하게 해드린 이들의 회개를 위해서 성모님의 마음에 상처를 낸 이들의 회개를 위해서 환희의 신비, 영광의 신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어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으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사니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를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하노. 은총이 가득하신 말이 아닌 기뻐하서주님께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시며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제 성모 마리아님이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소서하은 가득하신 말이 아닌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저여서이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이한성영원히 하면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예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하니신비 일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영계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에서 구하소서 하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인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마리아느님 자하저희 주 뿐때, 저희 죄인위하배로써서 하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마리아느님 자하저희 주 뿐때, 저희 죄인위하배로써서 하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지의성하저의을때저제으 들었소서 에가 마리아님 기뻐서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지의성하저의을때저제들었

천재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저희 제인님야 위하여 빌어 주소서 은총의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인중의 복되시며 의시니도 함께 성모 마리아님자 저희 적 저희 제인님을위하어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같이 장성령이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영 가장 받은영을 하느신 비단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을 찾아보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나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 저희 제일 시식 저희를 요게 파티지 않게 하시고게서보서 산. u n t i o 님께 n d y o 시 keep us of t h o c c u r Send you some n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신 아들 성공하려는 아들 예이 마리아님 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아들 예수님 대중 아들 예수님 또

천주에가 마리아님 기뻐하서주님께 함께 계시이중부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복되신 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아버지 저희 죄인으로 하여 주소서 주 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よ인중에 부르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신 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가 주의 고 저희 죄인으로 인하여 주소 하나님 영광이 성부와 신자와 성령께 지거지양산 마리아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조그리 서고 시고는 영혼을 드리고 기도하안 버림 받은 영혼을 하느님 신비 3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낳으심을 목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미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 나아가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아지 땅에서 너 지켜서 오늘 저에게 이롱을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된 문제를 받은 사에를 용서하시고 저의 욕에 받지지 않게 하시고 서소서 아멘. 은총에 아가 마리아님 기뻐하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중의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선지의 성모 마리아님 자아 저희 지에 저희 주의 을 천 마리아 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중의 복되되니다 복되시나다. 성모 마리아 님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서하신 마리아 님기뻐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인 중의 복되되니다 복되시나이다. 의 성모 마리아 님이 저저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들으셔서 하신 마리아 님이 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한 중복신되니다 복되시나이다. 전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들온저마리아님께 소저 님께께계시 중에 복되시며 중이 아들 계시니 복되시나이다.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들어온저마리아님께 소저 주님께 께계시 중에 복되시며 중이저저소서 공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국배 신왕 대중의 아들 예수님 어항 복되시나이다천식성모하� 아름다운 성그래 때서의 인을 위하여 될수사 Mu 공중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ال주의 신 대중의 아들 예수님 어항 운의로 주시옵니다. Mu 천0대성몽대� h y u n 대 a 여 은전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시여 저희 죽을 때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사서 은총이 가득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시여 저희 죽을 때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니 여호와의 성토와 성경께 처음과 지이자 항상 영원히 하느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영원 영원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원을 돌보소서환희신의 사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성전에 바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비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그렇게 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오고 지 땅에서도 이루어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하리야 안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가 용서하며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용에까지지 않게 하시고 아으로하소서가드가 마리아님 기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중의 복되시며 대중의들예님 또한 복이다 천지의 성몽하리야 인자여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이소서하며온천가다가 마리아님 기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중의 복되시며 대중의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복되시이다천지에 성모 마리아님서 저희 조때 저희 인을 위하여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녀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다 복되시나이다. 천지에 성모 마리아님이서 저희 조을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녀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복되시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을 위하여 e l 소서 아멘 온정가신 마리아님 기소서 주님께서 께 계신 여인 중에 행복되시며 태중 아들 예수님 또한 복 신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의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t a b l i 가신 마리아님 소서주님께께 계신 인 중에 되시며중 아들 예수 또한 복 신하이다 천성모마리아님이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은처럼 이가득하신 마리아님 기쁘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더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마리아님이야저를읽어때 저희 주 인물을 간절히 주소서 은처럼 이가득하신 마리아님 기쁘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야 저희 어볼때 저희 주 인물을 간절히 주소서 온전이 얻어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행중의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주의 주인을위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이제 항상 영원히 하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주어 불에서 구하시 하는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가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아니한신비보다 마리아께서 잃으셨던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심을 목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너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아가신 말이 아닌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여 인중에 부으시며 대중의 아들 되시니라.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불러소 하매. 은이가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라 주님의 복되시 대주님 아들이 주님 다음 신되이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불러소 하매. 은총이 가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라 주님의 복되시 대주님 아들이 주님 다음 복되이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은총이 하가신 말이 아닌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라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하가신 말이 아닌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저희 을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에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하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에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하멘. 주님마리아님기 빠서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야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하여 복되대중이 복되시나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의 죽을 때 저의 죄인을 위하여 버주소서주 마리아님께 빠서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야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하여 복되시대이 복되시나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의 죽을 때 저의 죄인을 위하여 버르소서. 은총이 어떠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에 성공하리 아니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기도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여당 영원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서 영광의 신비를 일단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온종이 가득하신 말이 아닌 기뻐하소서 계님께서 함께 계시니 e 인중에 복되시며, i 중 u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 n i 성 u r 리 n g e n i e u r ingenieur, ingenieur, i n g e n i e 서 r i n g e n 계 e u r 인 n g 복되시며 u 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 e u r ingenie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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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g e 서 i 께 u r ingenieur,

그런 식으로 하가지마리아님기뻐하소서주님께서함주계앞에인중에에주에주기 앞에서 해주기 앞에서 주에서 해주기 앞에서 해주기 앞에서 해주기 앞에서 해서주서주에서주기 앞에서 에서주서 해주기 앞에에서주에 온종이하다가신마리아님기빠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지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리주소서온종이하다가신 마리아님께 빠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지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소서은 성천이가득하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 여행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름다운 여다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공하려는 이사하시기저희죄인을받으시옵서 영광의 성과 승자와 성께서 성과 지지 성령을 위하 예수님 저의 를용서하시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영원을 돌보시며 가장 보림 받은 영원을 돌보셔서 영광의 신비 이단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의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으로 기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나이 아버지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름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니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욕에 빠지지 않게 하와고 악에서 보았소서 온전히 하나의 거마말이 아닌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예전의 복되시 우리 태중의 아들 예수님과 복되나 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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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저주에성공하아는인자저저주의제주저제저의 제인하리 은총가 마리아님께서 주님께서 함 계시는 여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될수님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께서 저희 의죄제하여서 마리아님께서 주님께서 함 계시는 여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신 복되시나이다. 의성 마리아님께서 저희 인을위하여이가 마리아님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는 영 중에 복되시며 은주에 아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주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복되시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 저희 죄인을 위하여 어주소서은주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다의 성모 마리아님 저 죄인을 위하 나도 <목소리> 마리아님니게이서서주님게서 함께 계 ingenious, ingenious, i n g e n 니 o u s i n g e n i o g e n i o e n i o u s o u 야 e s i n g e n i s i n g n i i 서 e n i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들어주소서 아멘 온천이 흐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아인 중에 복계시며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기합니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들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영성 영원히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아멘 아들보시며 아들아 아들아 아들 영광의 신비 3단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심을 목상합시다 하늘에 계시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렇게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오시며 아버지 뜻이 안에서와 같이 땅에서 소 오늘 저희에게 이동하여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 마음속에 인정의 용서하시고 저희 룩에 빠받지 않게 하시고 아에서부어서함에는 원청이 가득하신 말이 아닌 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의인 중에 붙되시

천지의성모마리님자아님이륙때예수님 제인을 위하여ぎ로 서 미누� t u r b 이 p o 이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에 복되시며 회진히 아들하 복되시나이다 천지에 성마리아 e 이 i 자저희를때 저희 죄인을위하여시 q u e s 언 i o n s 이것 d u a l i 서 y a c k n o w l e d g i 에서되시 o g 며 대중의 아들 보겠습다 s i n 천지의 성모마리아 n 이 i n 희를 s 전국은 팬� Bey ruling

온 주님 아가신마리 아닌 뻐하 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이 아도 계시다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집을 떠저 희죄인을 위하여 보러 온 사람. 온주아가 신발이 아닌 뻐하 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이 아도 계시다복되시나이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와 저희 집을 떠저 이 제인을 위하여 보러 온 은천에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단다. 천지의 성호 아래의 놈이 자석이 되올 때 저의 죄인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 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영광의 신비 4단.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한데 불러 올리심을 묵상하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이 종의 아들 가신 말이 아닌 까봐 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나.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지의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를 구대저의 저희 죄인을 위하여 들었소서 아멘. 은초 가득하신 마리아님께 소서 주님께서 께계시 인중에 복되시며 중 아들 다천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저아들로서가하마리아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 성모 마리아님이자 저희들 곳대 저희 제 누리아들로서 가 마리아님께 빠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여 인중에 복되시며 중의 아들 예다 천주의 성모 말이 아님이자 저희 중대 저희 제인 흥미하는 분서 은총이 하신 말이 아기뻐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히 아들을 시니 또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말이 님이자 저희 중대 저희 제인 흥미하는 분서하신말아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이 아들을 시니 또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아자이 적을 때 저희 제인을 위하여 보답소산에. 오늘 이 아들 카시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이 아들 예수님 따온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자아자이을때 저희, 저희 제인을 위하여 보답소산에. 오늘 이 아들 카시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이 아들 예수님 따온 복되시나이다. 천전의 성모 마리아님이 저저희죽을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고소 마리아님께서 써서 주께서 함께 계시니인 중에 복되시며 태 중에 아시니 성모 마리아님이 저 저희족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고석소 마리아님께서 써서 주신께서 함께 계시니인 중에 복되시며 저저저 영광의 성과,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전 영향을 얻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영원한오늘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원을 돌보소서. 영광의 신비보단 예수님께서 마리아께 천상 모후의 관을 씌우시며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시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아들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어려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동을 하시고 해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로이자이를용서하시고 저희 저희를 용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오늘 저희가 득하신 말이 아닌 게어1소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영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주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1 2려 성모모리에 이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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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쳐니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수제 태운 대시나이다재성모미저저이해어가 마리아님 기서 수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목대시며 대중의아들수제 태운 목대시나이다. 천재 성모가 렉내미저하저이적 때자이 신을 이해어 천리가다 개파수, 신이 ingenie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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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이 g e n i e u r i 이 g e n i e u r i n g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함께 계시나이다. 천주에 성모 마리아님이 잖아 저희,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 복되시고, 천주에 성모 마리아님이 잖아 저희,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온전히 가득하신 마리아님께 빠서 주님께 함께계시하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이 아들 예수님 복되시나이다. 성아자 죄인들을 소서주가 마리아님께 빠서서 주님께 함께계시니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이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아인을 <목소리도> 주님가 다같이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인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다음 복되시나이다. 돈지의 성모 말이 아닙니다. 제이르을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들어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영생 영원히 하네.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저버리소서. 그리고 영원한 안뜰과 오시며 사랑해 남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이 모이시여, 당신으로로 하와이 그 자손들 눈물을 흘리며 그려진 나이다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원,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 없는으로 끄고 오소서. 기왕살이 끝날 때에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을 깨소서. 너그러우시고 저희로 오시며 아름다우신 동전 마리아님, 천지의 성원, 저희를 위하여 빌어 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으로 깨소. 죄다옵시다, 하머니 여여도 님께서 성과, 죽음과 볼로. 저희에게 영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마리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복주 기도를 바치오니 저희가각오 하심을 따라 한 성령을 받게 하시고우리여요리를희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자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